안녕하세요. 김미경 SNS 아이씨티 강사입니다. 오늘은 큐알코드를 강의 자료에 활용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큐알코드는 Quick Response Code로 바코드보다 더 많은 정보를 담을 수 있는 격자무늬 이차원 코드입니다. 그리고 큐알코드는 홍보 용도로도 많이 쓰이는데요. 강사들에게도 아주 유익한 도구이기도 합니다. 강의 시 강의 자료를 큐알코드로 스캔해서 스마트폰 속으로 쏙 넣어드리면 많이들 좋아하시니까요. 그럼 큐알코드를 강의 자료에 활용하는 실습을 해보도록 할까요? 네. 자, 컴퓨터가 켜져 있습니까? 네, 바탕화면에 크롬 바로가기 아이콘을 더블 클릭합니다. 네, 그럼 크롬 브라우저가 열렸죠? 오른쪽 상단에 예, 바둑판 모양의 아이콘 구글 앱이 보이죠? 클릭하고 드라이브를 클릭합니다. 네, 여러 선생님들께서 강의 자료를 어, 구글 드라이브 또는 슬라이드 쉐어에 먼저 올려 놓으셔야겠죠. 저는 구글 드라이브에 스마트폰 기초라는 프레젠테이션을 올려놓았습니다. 네, 더블 클릭하고요. 네, 구글 프레젠테이션이 열렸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공유 단추 보이시죠? 공유를 클릭하시면 이제 다른 사용자 공유 아래 보시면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가 볼 수 있음 링크 복사가 떠 있죠? 예, 거기에서 예, 목록 단추를 클릭해 볼까요? 네, 세 가지 방법이 있네요. 첫 번째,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가 수정할 수 있음. 이걸로 큐알코드를 만들면 절대 아니 되옵니다. <laughs> 예, 너도 나도 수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 강의 자료 원본이 사라질 수가 있겠죠. 엉망이 될 수 있다, 있죠. 두 번째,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가 댓글을 달 수 있음. 네, 댓글을 달 수도 있고요. 세 번째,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가 볼 수 있음. 저는 이걸로 예, 클릭을 해서 네, 링크 복사를 하겠습니다. 다음에 완료 버튼을 누르고요. 네, 큐알코드 만들 주소를 복사했으니 이제 왼쪽 상단에 보시면 새 탭이 보이시나요? 네, 새 탭을 클릭하시고요. 예, 커서가 깜빡깜빡거리죠? 네, 큐알코드를 만들어주는 홈페이지가 있는데요. 바로 그게 꽁아리랍니다.
네, 꿍알 입력하고 엔터를 치시면 예, 큐알코드로 나를 표현하는 색다른 즐거움 꿍알, 네, 클릭하십니다. 자, 꿍알 홈페이지로 들어왔고요. 세 번째 보시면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그 단추를 클릭하세요. 바로 유알엘 주소가 예, 보이네요. 여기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를 범위 지정하고 컨트롤 V를 누름과 동시에 큐알코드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예, 글자들이 많아서 큐알코드가 좀 복잡해 보이죠? 바로 아래에 꿍알 짧은 주소 유알엘 사용하기 클릭하면 바로 깔끔하게 큐알코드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이콘이 작으니까 큐알코드가 좀 작아 보이죠? 크게 눌러주시고요. 큐알코드에서 오른쪽 버튼 클릭하신 다음에 예, 이미지 복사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이제 스마트폰 기본이라는 구글 프레젠테이션이 있는 부분으로 오시면 저는 세 번째 슬라이드, 빈 슬라이드를 만들어 놨습니다. 클릭한 다음에 컨트롤 V, 바로 큐알코드가 예, 붙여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왼쪽 상단 모서리, 오른쪽 하단 모서리를 예, 드래그를 해서 확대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연필 모양 도구 몸줄에서 클릭하셔서 이 그 슬라이드랑 비슷한 파란색으로 한번 눌러보시면 보기가 예, 깔끔하게 만들어졌나요? 네. 강의 예, 시작하신 다음에 이 큐알코드를 네이버 스마트 렌즈 또는 큐알드로이드로 이 큐알코드를 스캔해서 이 강의 자료를 스마트폰 속에 쏙 넣어드리면 네, 청중들 또는 수강생님들 많이 많이 좋아하신답니다. 예, 한번 활용해 보세요. 감사합니다.